아, 좋은 구도네요.
<laughs>
어때요? 이 뭐 좀 조회수 나올 것 같은 집이니까? <laughs> 이 방은 제가 진짜 우리 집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것도 어저께 비운 거예요. 자, 저기 네, 비운 거예요.
아, 저 바깥에? 일단 저는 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현관이라 생각해서 현관부터 좀 볼게요. 왜 웃으세요?
너무 더러워서요.
저 위에 노트북은 뭐예요? 당근이에요? 뭐예요?
버려야 돼요. 고장났어요. 저는 여기 아무것도 없게 하고 싶어요. 저의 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 외에는?
요게 좀 가림막이 이쁘게 잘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 거실 쪽에서 봤을 때 가려지니까 어느 정도는 물건을 둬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잡동사 다양하게 있으니까 정리를 많이 무조건 해야 되고.
맞아요. 이게 약간 이런 거예요. 바닥 청소할 때 밑에 있는 걸 다 올려놓고 청소해야 되니까 여기서 항상 올려놓고 아, 나중에 할래.
네.
약간 이런 식. 지금 저희 집에 문제 여름 가전이 청소는 또 안 돼 있고 정리도 안 돼 있고.
그니까요.
예, 청소해놓은 것도 안 해놓고 있어요. 이건 청소해야 되는 거고.
네. 요거 청소한 다음에 어디 두실 거예요?
그것도 정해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청소와 정리 정도는 같이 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거를 또 이제 위치를 만들 거고.
안녕하세요. 저는 4살, 5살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저는 남편이 주에 2회에서 4회 정도 약속이 있어서 집에 매우 늦게 오고 있어서 살림과 육아를 도맡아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엄청 게으르고 어릴 적부터 정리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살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살림이 좀 익숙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아이를 둘을 연속으로 낳고 산후우울증이 생겼어요. 산후우울증이 보통 남들보다 좀 더 오래 갔었고 그게 무기력증이 심해서 청소를 못하게 되더라고요, 살림을. 그래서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이를 돌봐주시러 이모님이 오셨었거든요. 근데 이모님이 아이를 돌봐주시는 게 아니라 집을 청소할 정도로 집이 너무 더러웠었어요. 진짜 난장판이었거든요. 아이들이 기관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집에 혼자 6시간이나 있는데도 그 무기력증이 너무 심하고 완벽주의자 성향이 너무 강해서 집을 오히려 못 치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집을 어떻게 하면 잘 치울 수 있을까 하다가 장끼남님 채널을 구독하다가 정리를 좀 부탁을 드렸어요. 장끼남님이 오시기 전까지 엄청 설렜던 것 같아요. 제 주부 인생이 완전 달라질 거라고 확신이 들었었거든요. 장끼남님이 오시고 나서 제일 큰 변화는 제가 집을 단 하루도 빠짐없이 주중에는 매일 청소하고 있다는 건데요. 시간이 되면은 아예 못 건드렸던 것들도 해주고 있거든요. 장끼남님이 제가 열심히는 하는데 효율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일일 루틴, 주 루틴, 달 루틴, 매 분기 루틴 이렇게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내가 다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제 아이들이 유치원에 입학해야 돼가지고 유치원 가면은 9시에 갔다가 1시에 오거든요. 그럼 제가 청소할 집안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지금 대청소, 매 분기 루틴까지 다 완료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 말고도 창문 닦기도 하고 비가 오면은 모기장도 닦고 이렇게 분기 루틴이 아닌 것도 새로운 것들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는 일단 살림을 전혀 몰랐었고 물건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거를 전혀 할 줄을 몰랐어요. 이 자리에 놓는 게 맞는 건가? 저 자리에 놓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완벽주의자보다 보니까 어떤 게 맞는 건지 선택을 못하니까 아예 시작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일들도 연쇄적으로 도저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장끼남님이 오셔서 전문가시잖아요. 전문가분이 자리를 이렇게 정해주시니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서 지금 그 자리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제자리를 정할 때 이 한 가지에 관련된 거를 그 옆에다 보관하고 이렇게 하면서 아, 이렇게 새로운 방법이 있구나라는 거를 정말 처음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청소할 때 이거 어디까지 청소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장끼남님이 할 수 있는 만까지만 하고 너무 열심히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오늘은 너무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겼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좀 더 시간이나 감정의 여유가 남으면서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후라이팬을 제가 닦을 때 그 뒤에 그을음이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거를 예전에 막 완벽하게 닦아야 되니까 닦을 생각조차 안 하고 있다가 점점점 많이 닦아서 이제는 완전 깨끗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시작도 못했던 일을 시작만 하게끔 할 수 있도록 저에게 그런 힘을 주신 것 같아요, 장끼남님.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원래 주부로서 잘 못했던 사람인데 장끼남님이 그 이동 시간만 해도 2시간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장끼남님 오셔가지고 저의 성향을 파악하시고 저의 성향대로 이렇게 집을 정리할 수 있는 집으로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장끼남님이 유튜브에는 잘 담기지 않는데 정말 정말 따뜻하신 분이거든요. 그 따뜻함을 제가 이렇게 뭔가 충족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따뜻한 분이 도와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집을 다시 엉망으로 만들 수 없다, 예전 상태로 돌아갈 수 없다, 이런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몸에 배가지고 이제 저의 집이 깨끗해지는 루틴이 만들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저와 같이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장끼남님을 통해서 좀 도움을 받아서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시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